왜 안 일어나고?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그대로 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조금 이제 물러나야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때문에 다른 걸 못하네요. 조금만 물러서요. 자, 초등부 빨리 가세요. 초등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초등부 빨리 가자. 가자. 그렇지. 친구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시작! 한 번 더 시작! 우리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 사랑한다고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우리 꿈동산 어린이집은 올해 공공형 유아교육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보육료도 다른 유아교육기관보다 더 적게 내면서 질 좋은 교육으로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친구들 이십일 세기의 주인공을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이 앞에 나와서 인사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훌륭하시고 정말 그동안 애써주신, 그리고 공공형 유아교육기관으로 시설로 다시 선정이 돼서 질 좋은 교육, 수준 높은 교육을 해주신 선생님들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넘어간다. 차렷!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훌륭하십니다. 예쁘죠? 그렇죠? 자, 우리 훌륭하신 우리 꿈동산, 우리 공공형, 우리 유아교육기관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차렷 경례! 하나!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을 위해서, 가족분들을 위해서 사랑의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 부모님들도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사랑의 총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뿅! 자, 양손 흔들어 주시고 선생님들 들어가세요. 네. 자, 우리 꿈동산 어린이집 정말 훌륭한 교육기관입니다. 드디어 공공형 정말 유아교육기관으로 다시 태어나가지고 선생님들에게, 자, 부모님들에게 질 좋은 교육으로 이끌어갈 우리 꿈동산 어린이집 원장님, 사장님 앞으로 모셨습니다. 큰 박수 맞아주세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엄마 어디 있는지 알아? 나올라 그랬다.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한 해 여러분들의 귀한 자녀를 맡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해 한 해 마무리 잘하시는 송년 되시고 이천십육 학년도 밝아오는 새해에는 가정이 더욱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아름다운 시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이사장님, 원장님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그리고 더 수준 높은 교육을 부탁드린다는 뜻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친구들, 친구들, 제자리 앉아, 앉아. 그렇지. 자, 어, 앉아.
양시 어디 있어?
자, 꿈동산 어린이집 하면 화이팅 하는 거야. 알았지?
하이 같다면.
누가 더 잘하는지 한번 보자. 자, 선생님, 우리 친구 안아주세요. 예. 자, 너희들 더 큰가, 엄마와 아빠가 더 큰가 볼게. 꿈동산 어린이집! 꿈동산 어린이집! 꿈동산 어린이집! 이것으로서 꿈동산 어린이집 예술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에게 손 흔들어주세요. 손 흔들어주세요. 제자리.